오늘은 네이버 스마트플레이스 5분 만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스마트플레이스를 검색하시고요. 그리고 스마트플레이스 홈페이지 안에 들어가면 업체 신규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고 약간의 동의를 해주세요. 선택란은 빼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업종을 알려주세요가 나오는데요. 이 업종에서는 오늘은 카페라고 업종을 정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카페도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베이커리가 있을 수도 있고 디저트가 있을 수도 있고 케이크가 전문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에 제일 가까운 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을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넣어져 있는데 없다면은 첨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 첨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업체 등록을 위해 사업자 정보 확인이 필요합니다. 적합을 선택해 주세요는 사업자 등록증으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없이 확인하면 어차피 나중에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넘어가고, 여기서도 서비스 약관 동의에서도 필수적인 부분은 다 동의하고 선택은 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하라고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제 사업자 등록증 촬영된 사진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사업자 등록증을 놓고요. 그리고 이제 등록하기 누르면은 이제 검수를 합니다. 네이버 시스템이. 그럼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전화번호를 필수 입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가게에 들어갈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전화번호 등록 업체가 없다면 문제가 없이 등록이 됩니다. 이제 중복업체 조회하기 누른 후 신규 업체로 등록하기를 누르면 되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기본 정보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업체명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영문 업체명은 안 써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을 추가를 해볼 건데요. 이 사진에는 가게 대표 사진이나 내외부 또는 음식 사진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상세 설명도 뭐 간단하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주소도 이제 맞는지 확인하시고 맞지 않으면 저렇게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 입력 시 인증을 요구하기 때문에 인증을 하고 문자로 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위치가 맞아요. 클릭을 해주셔야지 필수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약간 동의 나오면 다 필수는 하셔야 되고요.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메뉴 정보가 나오는데요. 1인당 평균 가격은 얼마 정도 되인가요?
작성하면은 보통 카페 같은 경우에 이제 10,000원이니까 10,000원 미만으로 지정을 하고 다른 가격대가 있는 분들은 그 가격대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뉴판 사진을 추가하세요. 추가해주세요. 필수입니다. 메뉴판 사진 기존에 뭐 가게를 이제 오픈하셨다면 메뉴판 그 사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오늘은 이제 샘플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 사진이나 집어넣겠습니다. 메뉴판 사진을 꼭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부가 정보에 들어가셔서 제공하는 시설, 좌석 공간 정보, 주차 가능 여부, 그리고 추가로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나요는 이제 옵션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장애인 편의 시설, 이용 가능 결제 수단, 뭐 다 옵션이긴 하지만 이용한 결제 수단은 지역화폐나 제로페이를 한다고 하면 반드시 선택을 하셔서 고객들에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려야겠죠. 그럼 이제 다 한 번씩 돌아보면은 이제 뭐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 같고, 홈페이지나 SNS 가게 연동된 게 있다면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간 다음에 휴무일이 있나요? 영업시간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휴무일 yes를 클릭하면 이렇게 정기 휴무일이 뜨고 공휴일 중 휴무일이 또 있는지 또 물어봅니다. 그럼 요거를 정확하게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영업시간인데요. 영업시간을 이제 다른 거보다 브레이크 타임이랑 이제 영업 종료 시간이 있는데, 오늘은 네이버에서 스마트플레이스 등록, 나의 가게 등록하는 방법, 오늘은 그렇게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